구름아.
개 안에.
짠! 아, 오늘 수고했어. 짠! 안 돼, 구름아.
안녕하세요. 잊어버리네. 엎드려. 알았어. 응, 알았어. 이리 와. 밥 먹어야지, 이리 와. 그럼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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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이제 5월 달에 또 찾아뵐게요.
네. 어? <laughs> 네가 왜 대답해?
토요일 날.
네. 기다려. 먹어.
아이고 예쁘다. 어이구. 아우씨, 되게 무겁네. 그렇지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차.
글쎄 바람이 안 불면 따뜻한데. 이놈 바람이 꼭 붑니다.
아, 힘들어. 아니야, 전타임. 안녕하세요.
구름아, 너 다리 그렇게 하면 아프다고 했지?
일어. 안 돼.
아이고, 혼자 숨이 차네.
바빠. 진짜 구름 같다.
숨을 진짜.
좀 뿌릴게요. 바짝 잡아당기면서 네 번째, 그쵸? 뼈대 있죠. 그러면서 꼬아줍니다. 여기만 잡으면 안 풀리거든요.
나 이제 바쁘니까 말 걸지 마. 어, 그래.
네. 팔을 진짜 안에 다 넣으시면 네, 맞아요. 천천히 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 한 칸에 보고요. 복귀하시고 넓은 면천에 두 번 정도 감아주세요. 거기다가
귀여워. 빨리 와. 들어가자.
구름아.
잘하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.
빠질 거예요. 근데 빠져도 개의치 말고 계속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내려지거든요.
네. 네.
내리면서 잠시만요, 아저씨.
구름아. 얘 봐, 얘 봐.
너 나중에 배워.
맞아. 저거 나 댕댕이 있는 거. 응, 기다려. 다 했어, 다 했어.
올라갔다가 내려주고, 올라갔다가 내려주고, 올라갔다가 내려주고. 4개가 나와 있거나 뭐 3개가 나와 있거나 그러면은 그 지점은 틀린 거예요. 오히려 잘라야 돼. 안 자르면 걸리니까. 마감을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마감하는 법은 시중에 라파스. 그래, 그렇게 잘하게. <laughs> 구름아, 언니 봐야지, 언니. 아이고, 예뻐.
너무 귀여워.
귀여워. 잘 어울린다. 뒷배경이랑. 예뻐라.
그래서 나도
귀여워. 먹어?
손은 안 보이고. 짠! 아, 오늘 수고했어.
응. 맛있다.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손 들어온 것 봐. 응? 손 들어온 것 봐. 구름이야. 이러니까 아까 저 언니가 자꾸 또 발 씻어주라고. <laughs> 구름아, 밥 먹어. 먹어. 나 갔다 올게.
청 부국장은 현재 확정적인 신종 코로나 주요 감염 경로는 직접 전파.
먹어. 아, 귀여워.
네, 저 안에 있는 애들.
왕눈이 애들 줬어요?
네.
안녕. 안녕. 귀여워. 네가 이랬어? <laughs> 네가 이랬니?
프린스 탈출했어요?
아까 문 나왔어요. 응.
왕눈아.
막눈이 너무 귀여워. 아, 천양 깔아 그러면 천양 먹자.
한 개씩 주고 세 개 먹었어요. 자기 손으로. 아, 오셨어요?
근데
너 왜 너가 받아왔어?
앞에서 주던데 만났어. 매워.
짠!
나 아빠한테 줬나 봐. 저렇게 다 쓰고.
진짜 그냥 아빠의 마음으로 한 건데 도가 지나친 건가?
너 빵 먹고 싶다는데 자꾸 빵이 나오네.
귀여워. 발 하나만 올렸어. <laughs>
너가 어제 수세미도 같이 버렸나 봐. 친구가 드디어 간대요. <laughs> 나만데. <laughs> 휴, 겨우 보냈다.
잘가 친구야. 귀여워.